오늘 뭐 했어요? 뭐 하고 계세요? 우리 앉아요? 졸린 거 아니에요. 나도 모르게 나오는 거야. 안 졸려, 안 졸려. 내일 몇 시에 일어나냐고? 내일 나 한 일곱 시 정도? 보고 싶으면 어떡하면 좋아? 보면 되죠. 이거 많이 하잖아. 그래도 자주 하지 않아? 내가 사진을 좀 못 찍는 게 조금 나는 좀 아쉽더라고. 그러니까 사진을 못 찍으니까 뭘 어떻게 찍어야 될지도 모르겠고, 그래서 그냥 일상에서 내가 뭘 하고 있다 정도를 보여주는 게 나의 좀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인 것 같아서. 아, 이제 나 자야 돼. 삼십 분에 잘게요. 오늘도 너무 즐거웠고 저랑 밤늦게까지 놀아줘서 너무 고마워요. 내일 또 많이 사랑해줘. 갈게. 안녕.